아지.
번지 太漂亮。
나 이연습.
좋은 차 타네.
면허 있어?
그래서 면허 언제 땄어?
5번 참고 맞다 이런 느낌이야?
아, 우창한다, 우창한다, 우창한다.
아, 뒤에 오늘
딱 보여, 너 딱 보여.
이야, 잘한다.
Let's go.
아, 귀여워.
간다. Let's go.
윤서 let's go, 윤서 let's go.
끝까지 텐션.
너 신발 벗으신 거 아니야? 신발 벗. 상남자 맞긴 해.
Let's go.
He's always ready.
뭐야? 약간 애니마 같은 건데?
안무 진짜 멋있다.
김준서 진짜 잘생겼다.
준서형 이름이 곰돌이기까지가 준서형 이름이야.
시작한다, 시작한다. 진짜. 마사토 섹시.
어머, 어머.
와, 여기 인트로 왜 이렇게 좋냐?
잔을 좀 깨버렸네.
아, 준서 넥타이 이제 그냥.
와, 미쳤다 분위기.
아니, 오늘 동규가 야해.
야, 동규가 좀 야하다.
오늘 동규야.
어.
와, 뭐야? 야! 아, 동규야.
뭐야? 와, 사투 진짜 많이 늘었어.
연습 진짜 많이 했나 보다.
와, 잘생겼다. 잘 나왔어, 잘 나왔어.
아, 윤서 눈 감아. 야, 아, 야.
야, 동규야.
야, 동규야. 아, 여기 진짜 대결하듯이 섹시하게 있어.
누가 더 섹시하냐 막. 사투가 다른 섹시가 없어. 그러니까 사투는 약간 병약 섹시야.
와, 준서 형 셔츠 터지는 거 아니야? 셔츠가 불쌍해.
진짜 야, 터진다 저거.
아, 근데 동규가
동규 미쳤어. 동규 너무 잘해. 야! 잘생겼다.
동규 고생 많았어 진짜.
근데 셋 다 다른 섹시야.
진짜 늑대 같다.
와,
사자 같아.
몰입했어, 몰입했어.
섹시.
뮤지컬 뮤지컬?
아, 저거 짜는 거 보고 있었는데. 와, 잘한다.
진짜 이가 난다.
깔끔하다. 잘생겼네.
리자 짜요.
야, 씨 웃었어.
야, 야, 뭐 씨.
Oh my God.
에이, 저기.
잘한다. 아, 이거 앵글 멋있다.
루키 래퍼 이제. 와, 진짜 논다.
와, 무대를 가지고 노네.
야, 야, 야.
왜 이렇게 멋있어?
배틀 시작했다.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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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君の名前は?
호. 아.
그렇지. 그래. 아.
와, 형이 형.
와,
오! 야! 아, damn! 야, 해진다, 해진다.
听得我也热起来了。
가자.
한국 중에 제일 잘했어 지금.
야, 허이 형 진짜 너무 잘했다.
야, respect, respect, respect.
어, 이거 어떻게 이겨?
Respect, bro.
온다 온다. 오, 시작한다 시작한다.
오늘
열심히 살아.
시작했다. 신신.
잘 짜놨다 이거.
떨려 떨려.
진짜 떨려.
와, 한국이 형 진짜 힘들었다. 귀엽냐? 하이유가 화음을 잘한다.
가자! Let's go, let's go, let's go.
뭐야?
하남이 미쳤는데?
와.
잡았다. 아 근데 조금 아쉽다. 나 잘했었는데.
와 진짜 멋있다.
야면.
가자.
가자.
Let's go. Let's go.
그
아니 계현이 형 노래 진짜 잘한다.
간다 간다 간다.
간다.
인트로가
진짜 진짜
여기 시상식 아니야? 와 김인우 진우 입술 물었어.
얘가 무대 체질이네.
그러니까 사실 잘한다.
Let's go.
상현이가 진짜 무대 체질이다.
아, 상현이가 진짜 무대 체질이다.
시간이 날아가. 시간이
Let's go!
뭐야? 아 지금 재밌게 했어, 재밌게 했어.